멤버십 채팅방에다가 PDF 파일을 올려드렸으니까 투자하시는데 좀 좋은 자료가 되시기를 바라도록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기업은요, 블랙스카이예요. 블랙스카이가 Gen3 위성을 이제 쏘아 올렸습니다. 11월 달에 쏘아 올렸고, 이게 세 번째예요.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2026년도까지 10개를 쏘아 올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7개를 더 쏘아 올릴 것 같기는 한데, 여기서 이제 시사 바가 뭐냐면, 우리가 발사를 했는데 24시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영상을 고객한테 보내줬더라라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신속하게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더라. 이거 언제 또 쓰일 수가 있냐면, 이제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쏘아 올린, 아니면 각국 정부에서 쏘아 올린 이런 정찰 위성이 망가졌을 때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쏘아 올려가지고 다시 영상을 촬영하는 능력을 이제 복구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얘네들이 영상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, 블랙스카이가 이런 시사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똑같은 날 얘기.